무엇을 위해 사는가 묻는다면 불교명구 365 9월 2일 불구명리불구영 지마수 연도차생 삼촌기소수시주 백년신후만허명 의상파처중중보 양식무시선선영 일계환구능기일 위타한 사장무명. 이 시는 동산 양개 선사의 시로 세속의 허망함을 간파하고 참된 수행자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간결하고 날카롭게 드러냅니다. 그러나 그 속엔 날카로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경계와 자비심이 함께 흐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무엇을 위해 이 삶을 살고 있는가를 다시 묻게 해주는 시입니다. 무엇을 위해 사는가 묻는다면 세상은 늘 묻습니다. 성공했느냐, 이름을 남겼느냐고. 하지만 어떤 스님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나는 그저 인연 따라 살았을 뿐입니다. 불구명리불구영, 이름도 이익도 바라지 않고 영광도 원하지 않네. 남들보다 앞서려 하지 않았고 칭찬도 명성도 나에게는 번뇌일 뿐이었네. 지마수 연도차생, 다만 이 생을 인연 따라 살아갈 뿐. 계획도 집착도 없이 오는 인연을 받아들이고 가는 인연을 놓아보내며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갔네. 삼촌기소수시주, 숨새치 끊어지면 누가 주인이랴? 숨 한 번 멎는 그 순간 그토록 쥐고 있던 것들, 그게 누구의 것이었을까? 백년 신후만허명, 100년 뒤에 헛된 이름, 무슨 의미가 있을까? 죽은 뒤에 남는다는 명예와 칭송, 그건 내가 누릴 것도 누가 진짜로 기억할 것도 아닌 헛헛한 바람일 뿐이네. 의상파처 중중보, 옷이 해지면 덧대어 또 덧대고 가난한 수행자의 옷은 기운대 위에 또 기운 흔적으로 가득했지. 양식 무시선선영, 먹을 것이 떨어질까 늘 그때그때 구했네. 배고픔은 늘 옆에 있었고 오늘 하루 끼니를 어떻게 구할까 고민했지만 그마저도 괴로움이 되지는 않았네. 일개 환구능기일, 이 한 조각 헛개비 같은 몸뚱이 얼마나 가겠는가? 이 몸도 결국은 그림자 같고 잠시 머물다 가는 안개 같은 존재. 위타한 사장무명, 남의 헛된 일로 평생을 어둡게 살았도다. 어리석게도 남을 의식하고 남과 비교하며 헛된 일에 목숨 걸다가 정작 내 마음은 밝아본 적 없었다. 지금 당신이 붙잡고 있는 것, 그것이 과연 숨이 멎는 순간까지도 진짜 필요한 것일까요? 세상은 말합니다. 성공하라고, 이름을 남기라고. 하지만 이 스님은 말합니다. 나는 그냥 인연 따라 살았다고. 그 말 한마디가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을 살며시 놓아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가르침은 특히 무명, 즉 깨닫지 못한 채 살아가는 어리석음에 대해 정곡을 찌르는 경책을 전해줍니다. 동시에 진정한 수행자의 삶이란 얼마나 단순하고도 위대한가를 보여주는 시이기도 하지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내일 또 뵙겠습니다. 성불하세요.